일조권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남쪽이고 여기 북쪽이거든요. 해가 어디서 떠요? 해는 동쪽에서 뜨죠. 근데 주로 어디에 있죠? 남쪽에 있죠. 건물이 이렇게 쭉 올라가면 북쪽에 있는 1층에 사는 사람들은 햇빛 받아요, 못 받아요? 못 받죠. 그러니까 남쪽에 있는 건물한테 야, 북쪽 건물에 저층 사는 사람 햇빛 받게 니 좀 꺾어라. 그게 일조권 규제거든요. 땅으로부터 9m까지는 상관없어요. 일조권이 안 받아요. 근데 한 층당 보통 3m예요. 4층, 5층부터는 일조권을 받는데 어떻게 받느냐? 땅으로부터 높이의 2분의 1만큼이 들어가야 돼요. 그러면 한 층당 얼마죠? 3m죠. 그러면 4층이면 몇 미터예요, 높이가? 4, 3, 12, 12m죠. 그러면은 얘랑 얘랑 경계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경계선이 있잖아요. 그 경계선으로부터 6m만큼 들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5층은요? 15m죠. 7.5m만큼 들어가서 지어야 돼요. 그런데 이거는 땅이 붙어 있을 때고, 만약에 이 땅이랑 이 땅이랑 사이에 도로가 있어요. 그럼 도로는 일조권 필요 있어요, 없어요? 차단이니까 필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조권이 들어오는 그 기점이 이런 도로가 있을 경우에는 이 도로만큼 여분이 생기는 거죠. 12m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6m만큼 들어왔을 때 도로가 버퍼가 있죠. 그러니까 들어와도 뭐 크게 상관없는 거예요. 그래도 15m 올라갔을 때 7.5m 들어와도 이렇게 조금 깎이는 거죠. 네. 이 도로는 이 땅을 기준으로 어느 쪽에 있는 거예요? 북쪽에 있는 거죠. 그래서 북도로가 좋은 땅인 거예요. 네. 그래서 북도로 땅이 땅값이 비싸요. 주거지역에서는. 왜? 일조사선을 도로만큼 폭만큼 덜 받으니까.